안녕하세요. 사마귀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바로 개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질이라고 하는 녀석은 수소를 만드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그 뭐 좀 오래전에 영상에서 그 물을 전기분해하여 수소를 갖다 생성한다 뭐 이런 방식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번에는 바로 화석연료 탄화수소를 연료로 해서 수소를 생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개질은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Steam reforming, Partial Oxidation, Autothermal Reforming 뭐 이렇게 있는데요. 자, 한번 시작해보자. 자, 개질이라고 한 녀석은 reforming이라고 그래. 이 친구는 다른 말로 탄화수소 씨엑스에이치와이를 연료로 하여 수소 에이치 투를 생산하는 바로 방법을 개질이라고 하더라. 이게 개질의 바로 기초적인 정의가 되겠습니다. 그럼 탄화수소는 뭔데? 탄화수소. 자, 탄화수소는 바로 탄소 C와 수소 H로만 이루어진 화합물을 탄화수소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예로 메테인 씨에이치포가 있겠고요. 뭐 프로페인, 뭐 씨 쓰리 에이치 팔 뭐 등등이 탄화수소의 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가보자. 탄화수소는 뭐 됐고, Steam reforming, Partial Oxidation, Autothermal Reforming 이렇게 세 개의 개질 방식이 있는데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하나하나씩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steam reforming입니다. 자, reforming이 뭐라고 했죠? Reforming은 뭐야? Reforming은 개질이잖아. 개질, 개질. 그치, 개질. 근데 스팀이래. 스팀이 꼈다는 뜻은 바로 뭐야? 얘는 증기거든? 증기인데 물을 펄펄 끓어가지고 증기로 만들기 때문에 아, 이 친구는 바로 수증기 개질이라고 할 수도 있다, 이 뜻이 되는 겁니다. 수증기 개질. 알겠지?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steam reforming의 화학 반응식도 알아둬야 되는데, 요 steam reforming의 화학 반응식 지금부터 한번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판타블레 버벅거림에도 불구하고 한번 해볼게. 자, 보세요. 자, 먼저 메테인을 갖다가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엔 또 바로 수증기, 가스를 넣습니다. 메테인과 수증기를 반응을 시켜가지고 일산화탄소와 수소 분자를 만드는데, 수소가 수소 원자 총 여섯 개죠. 에이치 투네? 아, 수소 분자 삼 몰을 만들어내더라. 여기 바로 steam reforming의 화학 반응식입니다. 뭐 에스알이라고 하는데 에스알. 저는 이전 영상에서 에스알엠으로 했거든요. 뭐 제가 착각을 해서 그런 건데, 뭐 여러분들은 가급적이면 에스알이라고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에스알. 저는 에스알을, 에스알엠을 쓸지 에스알을 쓸지 뭐 모르겠는데 그냥 에스알로 그 수증기 개질을 칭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에 수증기 개질의 화학 반응식입니다. 여러분 이거 외워두길 바래요. 알겠습니까? 자, 다음은 Partial Oxidation입니다. Partial Oxidation. 자, Partial Oxidation은 다른 말로 뭐냐면은 oxidation이 뭐야? 옥시즌이 산소거든. 근데 oxidation은 산화라고 합니다. 산화. 근데 partial은 다른 말로 뭐야? 부분적인이지. 따라서 부분 산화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partial oxidation은 총 그 화학 반응식이 두 개가 있어요. 첫 번째는 바로 이거, 이거야. 또 이 친구도 개질이기 때문에 바로 탄화수소를 연료로 합니다. 씨에이치 포. 씨에이치 포 플러스 이번에는 바로 산소를 갖다가 반응을 시켜버리는데 그게 이분의 일 몰이다라고 하는 거야. 그랬었을 때 바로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면은 일산화탄소가 하나 나오게 될 거고요. 일산화탄소 씨오. 잠만 잠만 어디 보자. 씨오가 나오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는 수소가 몇 몰이 나올까라고 하면은 이 몰이 나오더라. 이런 반응 하나가 있겠고요. 또 메테인을 집어넣었을 때 산소를 일 몰을 반응을 시켜가지고 아! 씨오투가 나오네? 그 다음에는 수소 분자 이 몰이 나오네. 이렇게도 쓸 수가 있어요. 알겠습니까? 자, 그럼 partial oxidation을 바로 기호로 P O X라 그래. 피오엑스. 여기에 partial oxidation의 이니셜 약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우리는 어떤 화학 반응식 쓸 거예요 라고 하시는데 바로 일산화탄소가 내포되어 있는 바로 여식을 갖다가 쓸 겁니다. 여식. 여식에서 아마도 다음에 할 뭐 화학 반응식에서 뭐 엔탈피 계, 계산할 때 여식을 중점적으로 다룬다 정도만 하나 알아도 알겠지? 자, 그 다음에는 이제 autothermal reforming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utothermal reforming. 자, autothermal reforming은 그냥 쉽게 말하면 자열 개질이라고 불러. 자열 개질. 이 자열 개질은 바로 steam reforming과 partial oxidation의 장점만을 결합한 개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자, 자열 개질의 화학 반응식은 바로 어떻게 잡을 수가 있냐면은 그냥 간단해. 씨에이치포 플러스 에이치투오 O 플러스 이분의 일 오투를 반응시켜 가지고 씨오투 삼 에이치투 이렇게 그 화학 반응식으로 뽑아버릴 수가 있습니다. 뭐 그 정도만 일단 하나 알아두면 돼요. 알겠습니까? 뭐 일단은 수증기 개질과 부분 산화를 이용해서 이 자열 개질의 화학식을 갖다가 그 뭐지, 자열 개질의 화학식을 이렇게 그 구하는 과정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또 궁금한 애들이 하나 있어. 어? 여기서 어? Water gas shift reaction은 한번 보자. Water gas shift reaction을 한번 보자. Water gas shift reaction. 자, 여 친구를 봐라. 여 친구의 화학 반응식을 한번 보자. 얘는 일산화탄소와 그 다음에는 수증기 에이치 투 오 가스를 갖다가 반응을 시켰었을 때 어떻게 될까? 어떻게 돼? 바로 씨오투 <clears throat> 플러스 에이치 투 이렇게 되잖아. 그치? 자, 그럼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럼 water gas shift reaction도 수소를 만드는 거니까 이 친구는 개질 아니에요 라고 하거든? 자, 생각해보자. 이게 개질일까? 라고 하면은 이게 개질일까? 개질이 아니야. Water gas shift reaction은 개질이 아니다 입니다. 아니 왜 개질이 아닌데요 라고 하는데 수소를 생산하잖아요 라고 하거든? 자, 개질이 아닌 이유는 그냥 간단해. 왜 개질이 아닌데 라고 하면은 바로 탄화수소 씨엑스에이치와이를 반응시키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봐라. Water gas shift reaction 반응이 바로 일산화탄소를 반응시켜가지고 수소를 만드는 과정이잖아. 수소를, 수소로 변환하는 과정. 탄화수소가 있어 없어? 없지. 따라서 water gas shift reaction은 개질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 그렇지만 water gas shift reaction은 더블유지에스라고 하는데 이 친구는 나중에 뭐 다음 영상에서 보시겠지만 나중에 개질에는 일단은 관여는 하는데 개질 그 자체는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만 하나 알아둬. 개질 그 자체는 아니야. 이 친구는 수성가스 전환 반응이라고 해가지고 바로 이 일산화탄소를 갖다가 수소로 전환하는 과정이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알겠지? 뭐 요렇게 일단 개질 세 개를 한번 알아봤고요. 여러분들이 꼭 알아둬야 될 것들은 바로 뭐냐면은 steam reforming, partial oxidation, autothermal reforming의 바로 이런 화학 반응식들을 꼭 하나하나 알아놔야 된다라는 점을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바로 steam reforming의 특징, 뭐 partial oxida 아, oxidation의 특징, 아니면 뭐 autothermal reforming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steam reforming입니다. Steam reforming. 자, steam reforming은 다른 말로 뭐야? 우리가 화학 반응식을 어떻게 썼죠? 라고 하시면은 steam reforming은 여 따위로 쓴다잉. 자, 보세요. 씨에이치 포 플러스 에이치 투 오 가스를 갖다 넣겠죠. 그러면서 일산화탄소가 하나 나오게 될 것이고 또 뭐가 나와? 수소 분자가 몇 몰 나와요? 삼 몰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여기에 바로 수증기 개질의 화학 반응식이다라고 하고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이제부터 하나하나 한번 소개해 줄게. 자, steam reforming의 장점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죠. 장점. 자, 장점은 자, 메테인 일 몰을 갖다가 반응시켜서 수소 삼 몰이 나오잖아요. 수소 삼 몰. 따라서 수소 생산량이 많다. 화학 반응식에서 보면은 생성물로 수소가 삼 몰이나 나오기 때문에 수소 생산량이 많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단점 한번 보여줄게요. 단점. 자, 나중에 뭐 화학 반응식을 갖다 기점으로 뭐 엔탈피 계산 같은 걸 보자면은 바로 뭐냐면은 이 steam reforming의 특징은 흡열 반응이기 때문에, 즉 이 에너지를 흡수해야 돼. 그래서 지속적으로 열을 공급해야 한다가 일단 자, 단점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또 이게 높은 온도에서 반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세심한 열 관리가 필요하다. 이것도 특징이 되겠습니다. 이건 뭔 말이냐면 온도가 너무 낮으면 바로 반응 속도가 느려지고 온도가 너무 높으면 바로 장비 손상이 발생하더라 라고 할 수가 있다. 이 뜻이 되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알겠지? 자, 그 다음엔 steam reforming은 또 특정 연료에만 적용 가능하다라는 그런 단점도 일단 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왜? 여기서 특정 연료라고 하는 녀석은 탄화수소 라고 뭐 보시면 되겠습니다. 탄화수소만 일단 그 사용해가지고 뭐 좀 한계가 있죠. 특정 연료 탄화수소만 사용하기 때문에 뭐 한계가 있다고 뭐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흡열과 발열 반응이냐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흡, 흡열, 발열 반응이 있다라고 하면은 얘는 흡열 반응이라고 보시, 흡열 반응입니다. Endothermic, 이야 endothermic. 여기에 steam reforming이라고 무슨 뜻인지 알겠지? 그래서 steam reforming의 특징, 바로 장점으로는 수소 삼 몰을 만들어내는 거니까 수소 생산량이 많다는 거고요. 단점으로는 뭐 나중에 엔탈피 반응 보시면은 이게 화학식이 화학식에서 엔탈피가 양수로 나오게 됩니다. 반응 엔탈피가. 반응 엔탈피가 양수로 나온다는 뜻은 얘가 흡열 반응이란 뜻이에요. 그럼 지속적으로 열을 공급해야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높은 온도에서 작동을 하기 때문에 세심한 열 관리가 필요합니다. 온도가 너무 낮아, 낮아도 문제고 높아도 문제입니다. 그럼 특정 연료에만 적용 가능하고 흡열 반응이더라. 여기에 steam reforming의 특징을 말해요. 자, 다음은 바로 partial oxidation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artial Oxidation입니다. Partial Oxidation. 자, 여 친구 한번 보자. 자, 여 친구의 화학 반응식을 한번 짜보도록 해볼까요? 화학 반응식. 자, 보자면은 씨에이치 포 플러스 바로 이분의 일 오투다라고 하는 녀석은 어떻게 될까? 씨오 플러스 바로 이 에이치 투라는 녀석 또는 바로 씨에이치 포 플러스 오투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씨오투 플러스 이 에이치 투다라고 하는 여러 부분 산화 과정 두 개로 일단은 화학 반응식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랬었을 때 한번 보자고. 그랬었을 때. 자, 보시면은 바로 버벅거림 심하죠? 한번 보자. 그랬었을 때 partial oxidation의 장점과 단점을 한번 보겠습니다. 장, partial oxidation의 장점과 단, 단점. 자, 장점으로는 바로 여기에 있어. 열 관리가 비교적 간단해. 즉, 열 관리가 쉽다고 하는 거야. 뭐 나중에 영상에서 한번 보자면은 뭐 partial oxidation은 발열 반응이기 때문에 즉 에너지를 흡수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친구는 발열 반응이기 때문에 뭐, 어, 흡수할 수 있는 에너지를 고려하지 않아도 않아도 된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왜? 에너지를 그냥 내뿜잖아. 발열 반응이니까. 열을 내뿜겠지. 그래서, 그래서 바로 이 반응을 일으키기 위한 그런 에너지를 그 고, 그 뭐지, 넣어줄 필요가 없다고 한다, 이 뜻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바로 어, 연료와 공기를 동시에 넣어줌으로 바로 어, 빠른 시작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또 쉽게 말하면 반응 속도가 빠르다고 볼, 보면 되겠습니다. 반응 속도가 빠르다. Partial oxidation은 반응 속도가 빨라요. 즉 그래서 수소 생산 속도가 빠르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수소 생산 속도가 빠름. 이걸 좀 알아두면 좋겠어요. 그냥 발열 반응이기 때문에 좀 단순화가 되죠. 자, 그 다음에는 partial oxidation의 또 특징은 다양한 연료에도 적용 가능하다가 뭐 특징이 있습니다. 자, 다음 단점입니다. 단점. 자, 단점은 다른 말로 뭐야? 이게 수소 생산량이 적다, 작다.
하는 건데, 앞전에서 보자면은 바로 steam reforming 같은 경우에는 수소를 삼 몰 만들어내거든. 근데 partial oxidation은 수소를 반응식에서 보면 이 몰밖에 안 만들어내잖아. 그렇기 때문에 수소 생산량이 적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는 이거는 빠르게 생산할 수 있으나 효율은 그냥 steam reforming보다 낮다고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이 partial oxidation은 또 고온에서 작동을 하는, 고온에서. 그래서 작동 온도가 높아서 이상한 물질들이 합성된다라는 그런 치명적인 단점도 있습니다. 자, 오염물질이 합성된다고 하는 거예요. 자, 다음은 또 partial oxidation은 흡열이냐 발열이냐라고 하면은 바로 뭐냐면은 발열이 되는 겁니다. 즉 exothermic이라 그래. 발열, exothermic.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여기에 partial oxidation의 특징을 말합니다. 자, 그래서 partial oxidation의 특, 특징, 발열 반응이기 때문에 열 관리가 비교적 간단합니다. 그 다음에는 연료와 공기를 동시에 넣어줌으로 빠른 시작이 가능하면서 그냥 반응 속도가 빠르다는 거예요. 그럼 다양한 연료에도 적용 가능하고요. 그럼 단점으로는 수소 생산량이 작습니다. 화학식 보면 알 수 있어. 앞전에 steam reforming은 삼 몰, partial oxidation은 이 몰. 알아도. 그 다음에는 작동 온도가 높아요. 그래서 이상한 물질들, 즉 오염 물질이 합성되기 때문에 환경에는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그럼 흡열과 발열 중에 발열이라고 하는 거예요. Steam reforming은 흡열, partial oxidation은 발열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바로 autothermal reforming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죠. 자, autothermal reforming입니다. Autothermal reforming. 자, autothermal reforming은 바로 자열개질이라고 하는 건데, 자열개질. 자, 여 친구의 화학 반응식도 써줄게. 자, 메테인을 메테인을 집어넣어서 또 뭐야? 물 하나 넣어주고, 그 다음에는 어, 그 다음에는 잠깐만. 바로 산소 이분의 일 몰을 넣어줘가지고도 어떻게 해야 돼? 다른 말로 씨오투와 삼 에이치 투도 이렇게 나오게 됨을 알 수가 있다, 이런 겁니다. 자, autothermal reforming의 가장 큰 특징은 다른 말로 뭐냐면은 이걸 좀 알아놔. Autothermal reforming은 무조건 steam reforming과 그 다음에는 partial oxidation의 장점만을 결합한 개질 방식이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여기에 autothermal reforming의 특징이야. 자, 그럼 한번 보자. Autothermal reforming은 장점이 바로 뭐냐면은, 장점은 바로 에스알엠과 피오엑스의 장점만을 가지, 가져서, 즉 partial oxidation의 장점이 바-, 다른 말로 뭐죠? 빠른 시작이 가능하다. 즉 이거는 피오엑스의 장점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는 또 steam reforming은 흡열이고요. Partial oxidation은 발열이잖아요. 그래서 어, 흡열과 발열 반응의 균형이 일단 있습니다. 그래서 흡열, 발열 반응의 균형을 맞추게 되면 열 관리가 아주 간단해진다라는 그런 자-, 장점이 있어요. Autothermal reforming은 steam reforming과 partial oxidation을 결합한 건데요. Steam reforming이 흡열이고 partial oxidation이 발열이잖아요. 그 흡열과 발열을 균형을 맞추게 되면은 바로 밸런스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열 관리가 굉장히 편해집니다. 간단해져. 그래서 열을 외부에서 추가적으로 공급할 필요 없다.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흡열과 발열 반응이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발열 반응이 동시에 일, 일어나므로 바로 열교환기를 줄일 수 있다가 장점입니다. 즉, 열교환기를 줄일 수 있다라는 뜻은 다른 말로 시스템 크기가 작아지게 되면서 공간 활용도가 높아진다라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또 수소를 삼 몰이나 만들어내네. 즉 이 친구는 다른 말로 뭐야? 수소 생산량이 많다가 된다, 이 뜻이 되는 거예요. 수소 생산량이 많다. 얘는 steam reforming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일단 어떤 강의 자료에는 뭐 수소 생산량이 적다가 단점으로 되어 있는데, 수소 생산량이 적다가 단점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건 잘못됐, 그건 잘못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autothermal reforming은 수소 생산량이 많아. 이 점 하나 알아도. 자, 그럼, 다, 그럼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겠지. 자, autothermal reforming의 단점은 다른 말로 뭐냐면은 바로 이게 흡열과 발열 반응이 평형을 이루려면은 제어를 그 해야 되는데 그 제어하는 제어 난이도가 어렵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제어가 어렵다고 하는 거야. 알아도 중요해. 이게 autothermal reforming의 장점과 단점입니다. 자, 그래 놓고 그럼 흡열이냐 발열이냐라고 하면은 바로 중립을 이루고 있습니다. 바로 neutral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알겠습니까? 여기에 autothermal reforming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서 바로 뭐 개질, 뭐 steam reforming, partial oxidation, autothermal reforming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은 꼭 알아둬야 되는 게 이 steam reforming의 특징에서 이 화학식, 장점, 단점, 흡열 반응인지 한번 다 파악을 해라잉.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partial oxidation도 마찬가지예요. 바로 장점, 단점, 화학식, 흡열, 발열이냐라고 하면은 바로 이 친구는 발열 반응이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는 autothermal reforming은 바로 장점, 단점, 뭐 흡열, 발열, 중립이고 뭐 화학식이 뭐 이렇다라는 것만 일단 알아도 알겠지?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꽤 길게 설명을 좀 했는데, 그래서 그냥 쉽게 말하면 바로 이거야. 개질이라고 하는 녀석은 탄화수소를 연료로 수소를 생산하는 방식이고요. Steam reforming, partial oxidation, autothermal reforming이 있다. 화학식은 이렇게 나온다. 얘네들, 얘네들의 장단점 특징들을 이렇게 일단 나열을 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봤습니다.